제가 군 관련해서 청년분들 많이 만나서 들은 이야기들 중에 하나가, 군을 제대하고 나서 이제는 군 가산점 같은 것들도 없고 인정받는 그런 것들이 사회에 없다고 해서요. 공약으로 냈던 것이 군대를 제대하고 나면 사회 진출 준비금으로 모든 분께 천만 원씩, 그래서 대학교 다니시다가 들어오신 분들은 복학해서 거기 등록금을 낼 수도 있고, 아니면 훈련을 받거나 창업 자금으로 쓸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군 징병 규모를 반으로 줄이는 겁니다. 대신에 나머지 반에 대해서는 부사관으로 대처하는, 요즘 보면 현대 첨단 무기화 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부사관들이 더 많이 필요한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징병 규모를 반으로 줄이고, 그리고 또 부대에서 생활할 때도 혹시 이스라엘의 탈피오트 아세요? 이스라엘 군에 가보면 탈피오트 부대라고 있는데 거기는 전문가가 돼서 나와요. 그리고 창업에 성공해서, 그게 원래 처음에는 국방 프로그램이었다가 이스라엘이 창업 국가가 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프로그램이 됐습니다. 그래서 병영생활 하실 때 가능한 한 사역도 줄이고 아웃소싱 할 수 있는 그런 업무들도 많거든요. 꼭 병사들이 하지 않아도. 그러면 그 시간을 가지고 자기 개발을 하는, 자기가 원하는 어떤 전문 분야의 실력을 쌓을 수 있게 만들려고 그래요. 그렇게 되면 아마 군에 오신 분들도 그 시간도 자기 전문성을 살리면서 국방의 의무도 다하고 알차게 보내고 제대할 때도 보상도 받을 수 있고 그런 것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육아를 위해서는 저는 이번에 세 가지 공약을 냈어요. 다른 어떤 캠프도 이런 건 없는데요. 당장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나름대로 찾았습니다. 첫 번째는 전일제 초등학교. 초등학교를 일곱 시에서 여덟 시까지 하는 겁니다. 정규 수업 과정이 끝나고 나면 그 선생님들은 물러가고 새로운 선생님들이 오세요. 그 선생님들이 하는 교육들이 코딩 교육이라든지 토론식 교육이라든지 체육이라든지 원어민 그 영어 교육이라든지 이런 교육들을 하면서 보육도 같이 하는, 그래서 일곱 시, 여덟 시까지 있으면서 직장에 다니시는 맞벌이하는 부부분들이 아이를 데리고 올 수 있도록 하는 거, 그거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공공보육시설에 대해서 굉장히 요구가 높은데 아직도 너무 낮잖아요. 정부 계획을 이렇게 살펴보니까 이천이십오 년까지 전체 보육시설 중에 오십 퍼센트를 공공이 하게 한다는 목표를 세워놨더라고요. 근데 대통령 임기는 이천이십오 년이 아니고 이천이십칠 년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공약을 내세운 게 이천이십칠 년까지 전체 보육시설 중에 공공보육시설의 그 비율을 칠십 퍼센트로 늘린다. 물론 질이 보장되어야 된다는 전제하에서죠. 또 세 번째로는 산후조리원. 지금 산후조리원이 대부분 민간이고 삼백만 원이 넘더라고요, 요즘 보면은. 근데 모든 사람들이 이용을 하니까 각 지역마다 공공산후조리원을 만들어서 반값으로 산후조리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